왜적과의 전투를 준비하기 위한 이순신의 노력은 더욱 박차를 가하게 되는데, 임진왜란이 시작되고 6일이 지난 1592년 4월 19일 아침에 품방 굴착을 위해 군관을 정해 보냈다. 아침을 먹은 후에는 성 동문 위에 올라가 직접 품방 공사를 감독했다. 오후가 되어서는 성벽 위에 격대 세우는 것을 살펴보고 이날 새롭게 동원된 군사 700명을 점검하고 임무를 부여해 각 곳에 배치했다. 왜적이 침략하고 전쟁이 시작되면서 실제로 전투를 치르기 위한 방어시설을 더욱 보강하고 병력을 충원하는 것에 하루를 다하는 것인데, 품방은 성곽 둘레에 깊은 구덩이를 파 만든 해자 외에 적의 공격이 집중될 것으로 예상되는 지역에 품자 형태의 구덩이를 덮어 적의 접근을 차단하는 방어시설입니다. 품방은 목책과 같은 다른 방어시설과 함께 설치하기도 했는데, 접근하는 적의 세력을 분산시켜 공격할 수 있도록 고안된 것입니다. 격대는 성벽 위에 세운 방어시설로 일부를 성 밖으로 돌출시키고 판자 등으로 방어벽을 세워 성벽을 기어오르는 적병을 공격할 수 있는 구멍을 낸 것으로 성벽 위에 간격을 두고 설치한 방어시설입니다. 다음 날에는 도움을 청하는 경상도 관찰사의 공문이 도착하는데요. 경상도 관찰사의 공문을 받았다. 적들의 기세가 매우 커져 그의 애봉을 막아낼 수가 없고 성들을 연이어 함락하면서 몰아치는 형세를 꺾어낼 도리가 없다고 하면서 전라도의 전함을 모아 구원하러 와줄 것을 조정에 요청했다고 말했다. 경상도를 방어해야 하는 책임을 완수해야 했던 관찰사와 병마절도사, 수군절도사들이 왜적에 맞서 응전하기를 회피하고 전장을 벗어나 은신하고 있는 사이에 기계를 꺾지 않고 죽음의 두려움에 맞선 첨사와 부사 등 일부 휘하 장수들과 백성들만이 성에 남아 결사항전하면서 숨져갔는데요. 더욱이 군사적 대응수단인 판옥선과 화포 등의 무기 그리고 군량 등마저 불에 태워 소멸시켰으며 제대로 된 전투 한 차례 없이 군사들도 도망하거나 흩어져 버린 상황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그나마 조금의 정신을 차리고 보니 군율에 근거한 책임을 추궁당해 처벌받을 것이 두려웠을 일인데요. 스스로의 수단과 방법은 찾을 수가 없으니 책임 회피용으로 인접한 전라도 군사들을 끌어다가 방패막이로 삼고자 한 것입니다. 압도적인 군세를 앞세운 외적이 언제 전라도 육지와 해안을 침범할지 알 수 없는 상황에서 내 방어구역을 비워두어 가족들을 위험에 빠지게 하면서 경상도로 운중 출전한다는 것은 현장 지휘관으로서는 행해서는 안 되는 매우 어리석은 행동이기도 했습니다. 더군다나 전라도를 능가하는 육지와 바다의 군사 자원을 보유하고도 외적의 공격에 맥없이 초토화되어 간 마당인데요. 전라좌도 역내의 방어 대책을 더 강화하면서 후일의 기회를 도모하는 것이 더욱 현명한 일일 뿐이었습니다. 원균과 그를 옹호하는 자들은 이후 이순신이 외적 함대들을 연이어 격파해 가게 되자 이순신이 공을 세우게 된 것은 원균 등이 여러 차례 구원을 청했기 때문이라 하며 군공 다툼의 근거로 삼게 되는데요. 원균이 그와 같은 행동을 할 수 있었던 것은 명종 때 경상우도 병마절도사 등을 지낸 아버지 온준양이 뇌물 등을 이용해 조정의 선을 잇고 있었으며 그러한 배경을 바탕으로 원균 또한 시류와 사익에 편승하는 자들과 세력을 이루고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1592년 4월 13일 임진왜란 발발 첫날에 외적의 선발대가 부산에 이르고 뒤이어 부산진과 동래성 등이 함락되어 가자 선조에게 그 사실을 알리는 파발마들이 한양을 향해 잇따라 내달렸는데 날벼락을 맞은 조정에서는 방향을 찾지 못하고 우왕좌왕하면서 어찌할 줄을 모르고 급히 재촉하기만 하는 발걸음 소리가 끊이질 않고 있었습니다. 임금의 마음을 진정시키고자 한 비변사에서 대면할 것을 요청했지만 누구의 말을 들을 경황도 없이 마음을 가누기도 어려웠던 선조는 아무런 대답을 하지 않았습니다. 같은 상황이었지만 신화된 도리를 다해야 하는 비변사에서 먼저 급한 대로 이이를 순변사로 삼아 적이 북진해 올 길목을 찾아 저지선을 세워 대처하게 하고 성응기를 좌방어사로 임명해 경상좌도로, 조경은 우방어사로 삼아 서쪽으로, 유극량은 조방장이 되어 죽령으로, 변기 또한 조방장으로 조령을, 부친 상중에 있는 전 강계부사 변응성을 불러들여 경주 부윤으로 삼아 각곳을 지키게 합니다. 이일 등은 당시 군주인 제승방약에 따라 중앙에서 파견하는 경장인데요. 이들은 모두 이끌고 가는 부대 없이 스스로 보좌할 군관만을 뽑아 데리고 가야 했습니다.
그러나 제승방약에 따라 이들이 파견되는 지역에 시간에 맞춰 동원된 군사가 없을 때에는 아무런 역할도 할 수 없었는데요. 이미 부산 등지를 중심으로 한 곳 한 곳 외적에게 함락되어 가면서 군사들은 흩어져 도망하고 백성들 또한 외적에게 붙어 순종하면서 앞잡이 역할을 하거나 살길을 찾아 제각기 피난길에 오르는 상태였으니 남아있는 군사도 징발에 동원할 백성도 쉽게 찾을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순변사는 왕의 특명을 받아 지역의 군무를 관할하는 직책인데요. 순변사가 된 이일은 말탄 군관 60여인을 이끌고 군사를 모집하면서 경상북도 상주를 향해 내려갑니다. 순변사 이일이 출발하고 경상도 관찰사 김수는 제승방약에 따라 여러 고을에 공문을 보내 각기 군사를 거느리고 약속된 지역으로 와 결집하게 했는데요. 그의 문경이와 고을 수령들이 군사를 이끌고 대구로 와 통솔이 이루어지지 않는 가운데 들판에서 각각 주둔하면서 순변사 이일의 도착만을 기다리고 있을 때 밤중에 외적이 갑자기 들이닥치자 단일한 지휘로 대응하지 못하고 모두 놀라 도망하니 그나마 모였던 군사들이 흩어져 나뉘게 됩니다. 그 후 조령을 넘어 이일 일행이 문경에 도달했을 때는 마을이 텅 빈 상태였고 이어 상주에 이르렀으나 목사 김해는 순변사 일행을 마중하겠다는 핑계로 나가 산곡에 들어가 숨어버립니다. 그의 이일이 판관 공기를 다그쳐 군사를 모으도록 했지만 그나마 농민들로 수백 명을 채우는 것에 불과했는데요. 그의 이일이 창고의 곡식을 나누어 준다고 소문을 내게 하여 그 소리를 듣고 모여든 백성들 중 남자들을 가려 어렵게 군사의 형태를 갖춘 인원이 모두 6천여 명에 불과했으니 왜군의 정예 병력을 감당하기에는 오합지졸에 불과한 상태였습니다. 그런 와중에 이일은 적진을 탐색하기 위한 척후 활동도 하지 않아 왜적이 이미 상주 남쪽 20리 가까이 있는 냇가에 이르러 주둔하고 있는 사실을 알지 못하고 있었는데요. 왜적의 접근 사실을 끝내 파악하지 못하고 있던 이일은 왜적이 바로 코앞인 냇가 북쪽에서 전혀 군사적 지식도 없이 급편성한 군령이 통하지 않는 조선 군대를 상대로 기초적인 진법 훈련을 해야만 했고, 뒤이어 왜적이 일제히 조총을 발사하며 좌우에서 협공하니 겁에 질려 활시위도 제대로 당기지 못하는 이일의 군대는 무참하게 공격당하며 이리저리 흩어지고, 이일은 군관 한 명과 사내종 한 명만이 그 뒤를 따르는 채로 맨몸으로 도망해 다시 조령을 넘어 신립이 이끄는 군이 있는 곳으로 달아납니다. 북방에서 여진족과의 전투로 전장에서의 일이 익숙한 이일이었지만 백성들 위주의 급조한 군대로 조총을 쏘고 장검을 휘두르며 달려드는 전투 경험 많은 왜적을 상대한다는 것은 처음부터 여행을 바라는 일이기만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서울을 향해 북진하는 왜적을 저지하기 위한 방어선은 제대로 형성하지도 못하고 왜적들의 발에 짓밟혀 버리고 맙니다. 이순신이 경상도 관찰사 김수로부터 구원을 청하는 장계를 올렸다고 하는 내용의 공문을 받은 즈음의 일이었습니다. 대신으로 체찰사를 삼아 여러 장수를 통솔하게 하소서. 대간이 재상으로 체찰사를 임명해 지휘계통을 바로 세울 것을 청한 것인데요. 체찰사는 별난이 생겼을 때 순변사 이하가 행하는 모든 군무를 총괄하는 직책입니다. 왜적에 맞설 별난이 생겼을 때 왜적에 맞설 마땅한 군사는 찾아보기 어려운 가운데 난리를 당해 어지럽게 만들어낸 여러 군직의 지휘체계를 확립하고 중앙 통제하에 두고자 하는 것인데요. 이러한 조처는 별난 중에 혹시 생겨날 수도 있는 반란 등을 견제하고자 하는 조치이기도 했습니다. 이산해가 체찰사로 유성룡을 천거하니 그에 따르고 김응남을 부사로 삼도록 합니다. 체찰사 유성룡이 대책을 물으니 신립이 답합니다. 이 일이 군사도 없이 남쪽으로 향했으니 그 뒤를 받쳐줄 사람이 없습니다. 체찰사가 비록 내려간다고 하더라도 전장에 임할 장수는 아니니 우선 무장을 급히 보내 이 일을 지원하게 해야 합니다. 그에 체찰사 유성룡과 부사 김응남이 신립을 먼저 보낼 것을 청하니 신립을 도순변사로 삼은 선조가 신립을 마주하고 보검을 손에 쥐어주면서 말합니다. 이 일은 물론이고 누구라 하더라도 명령을 따르지 않을 때는 경은 모두 처단하라. 남아있는 정병을 모두 동원하고 자문군기시에 있는 무기들도 모두 가지고 가도록 하라. 자문군기시는 대궐 안에 두었던 군기감의 분사로 병기 등을 제조하던 곳인데요. 신립에게 전장의 장수들을 통솔할 수 있는 최고의 군권을 부여하고 다른 경장들과는 달리 도성 등지에 남아있는 정예병을 딸려보내면서 무기들 또한 아낌없이 내줄 만큼 조선의 명운을 신립의 두 손에 쥐어준 것입니다. 도성에 있던 무사 등 수천 명의 장사와 인근 고을에서 동원한 군사 8천여 명이 신립을 따라 행군하는 광경을 도성 사람들이 모두 나와 보았고 조정의 벼슬아치들은 모두 건강한 말 한 편씩을 끌고 와 신립의 대열에 합류시킵니다. 선조와 조정으로서는 왜적의 북진을 저지하기 위한 최후의 수단을 신립을 내세워 사용하고자 한 것인데요. 충주 단월역의 군사를 주둔시킨 신립 앞에 상주에서 도망해 달려온 이일이 꿇어앉으면서 부르짖듯이 죽기를 청하니 신립이 그 손을 잡고 말합니다. 적의 세력이 어떠하오? 훈련되지 않은 백성으로 감당할 수 없는 적을 상대하려니 어쩔 도리가 없었습니다. 이일의 말을 들은 신립의 표정이 걱정스러운 낯빛으로 변화되었는데요. 신립과 이일 두 장수 모두 여진족과의 전투로 전장에서 뼈를 굵게 해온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전투에 나서는 여진족 군사들도 사실은 유목민에 불과한 정도였는데요. 국가의 형태를 이루지 못하고 평소에는 유목 생활에 종사하다가 유사시에는 칼과 화살을 잡는 체계적이고 조직화되지 못한 전투행위였습니다. 그에 비해 왜적은 오랜 시간의 경험을 바탕으로 체계화되고 조직화된 군사 집단이었는데요. 이일의 말에 신립의 대꾸가 없자 김여물이 말합니다. 적은 수가 많고 우리는 적으니 적의 기세를 꺾기는 어렵습니다. 마땅히 이곳에 험준한 지세를 이용해 방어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높은 언덕을 차지한 후 역습해야 합니다. 문과의 장웅 곧지한 김여물은 문인이지만 무예와 지략이 있고 용맹하여 유성룡과 신립 모두 그의 능력을 인정하는 터였습니다. 의주 목사가 되어 있을 때 송강 정철의 당파로 몰려 투옥되었으나 또 체찰사인 유성룡이 김여물의 재능을 아까워해 자신의 휘하에 두고자 했으나 또 순변사가 된 신립이 또한 자신의 종사관으로 삼고자 해 출전하게 된 것입니다. 달천을 배수진으로 한 신립을 도와 왜적에 맞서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싸웠지만 적의 칼날에 피를 묻히지 않기 위해 결국 탄금대 아래로 신립과 함께 투신해 전사합니다. 김여물의 바른 진언에도 그것을 듣지 않는 신립이 말합니다. 이곳은 기병을 쓰기에는 적합하지 않으니 벌판에서 일진을 치르는 것이 좋겠다. 장계를 올려 전장에서 도망한 이이를 용서하여 종군하게 할 것을 청한 신립은 군사를 이끌어 충주성으로 들어갑니다. 여진족과의 전투로 기마전술에 익숙한 신립은 보병 위주의 왜적을 맞이해서도 그것을 100번 활용하고자 했는데요. 그러나 주변이 논과 밭이 산재해 있고 땅이 질폭해 말을 달리기에는 적합하지 않은 상태였습니다. 자신의 말을 듣지 않은 신립이 충주성으로 들어가 패망의 길로 접어들자 반드시 패할 것을 알고 있는 김여물은 편지를 써 종을 시켜 아들 김유에게 보냅니다. 삼도의 군사를 징집했지만 누구도 도착하는 자가 없다. 사내로 태어나 나라를 위해 죽는 것은 당연한 일이지만 나라의 수치를 씻어내지 못하고 장부의 뜻을 이루지 못하게 되었으니 하늘을 우러러 탄식할 뿐이다. 그리고 남게 될 가족과 아내에게 다짐해 둡니다. 나는 여기서 죽을 것이지만 가족 모두는 마땅히 임금이 있는 곳으로 가고 다른 곳으로는 피난하지 말도록 하라. 신립과 가까운 군관이 적이 이미 조령을 넘었다고 은밀히 보고하자 예민한 상태에 빠져있는 신립은 그럴 리가 없다고 생각해 진중을 혼란에 빠뜨린다고 하여 군관을 차명에 처합니다.
신립 또한 이 일과 마찬가지로 전투에 있어 가장 중요한 활동인 적 상태를 파악하기 위한 척후에 실패한 것인데요. 그런 후 장계 올리기를 왜적은 아직 상주에 머무르고 있으며 성을 비워두고 군사를 이끌어 충주 읍내에서 5리쯤 떨어져 있는 탄금대에 나와 강을 등진 형세로 진을 친다고 보고합니다. 장계는 전장의 상황보고서인데 임진난 발발 2주째가 되는 4월 27일에는 적이 이미 조령을 넘어와 단월역에 도착했지만 척후로 나와 있던 목사 이종장과 이일이 모두 적에게 차단당하는 처지에 있게 되어 다시 한번 신립은 적 상태를 파악하지 못하게 됩니다. 이 시기 이순신은 경상도로의 출정을 준비하게 되는데요. 그러나 한편 선조는 왜적의 북진이 멈추지 않을 때는 북서쪽 의주 방향으로 피난길에 나설 것을 이미 머릿속에 그리게 됩니다. 다음날 새벽이 되자 신립의 생각과는 달리 왜적은 군사를 나누어 본진은 충주성으로 들어갔으며 좌군은 달천 강변을 따라 내려오고 우군은 산을 돌아 동쪽으로 가 상류에서 강을 건넜는데 그때 햇빛에 반사되는 창끝이 번뜩이고 대포 끄는 소리가 천지를 진동할 정도로 컸으니 뒤늦게 그러한 왜적의 움직임을 알게 된 신립은 말에 채찍을 가하며 충주성으로 향했지만 당황한 군사들은 대열을 이루지 못하고 점점 흩어지더니 사라져 숨어버립니다. 성안의 왜적이 호각을 세 번 불어 신호하면서 일제히 나와 공격하니 이미 진영을 상실한 신립의 군사는 크게 무너졌고 왜적이 사면을 둘러싸고 공격하자 신립은 처음 진을 쳤던 곳으로 밀려가게 됩니다. 마침내 더 이상 어쩔 수 없는 상황에 이르게 되자 강으로 투신해 숨을 거두게 되는데요. 신립의 종사관 김여물과 박안립 또한 신립을 따라 투신해 숨을 끊었습니다. 종사관은 주장을 보좌하는 참모격의 직책인데요. 김여물은 의협심이 강해 누구에게 예속되는 것을 싫어했고 사람들 모두는 그랬던 김여물을 조정에서나 밖에서나 대장이 될 재목으로 언제나 천거했지만 당쟁에 휩쓸려 그 능력을 펼쳐보지 못하고 신립을 따라 종군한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그의 말을 듣지 않은 신립의 판단 잘못으로 닥쳐온 마지막 길을 마다하지 않고 끝내 스스로 숨을 끄는 것인데요. 조총과 장갑 사용을 장점으로 삼은 왜적과의 근접전에서 조선 병사는 큰 힘을 쓰지 못한 것입니다. 상주에서 도망해온 이일의 말을 듣고 자신이 거리는 군사로는 쉽게 감당할 수 없음을 알고 죽음을 각오하면서 배수의 진을 쳤던 것이지만 그보다 더욱 못한 군세로 10배 이상의 세력을 앞선 왜적을 맞아 승리한 진주성의 김시민과 행주산성의 권율경우를 생각해 본다면 너무나 성급한 판단의 결과인 일이었습니다.
순변사 이일은 이렇게 상황이 어지러운 틈을 타 사이길로 빠져 산으로 들어갔다가 두세 명의 왜적과 마주쳤는데 그중 한 명을 활로 쏘아 죽이고 목을 베어 수급을 가지고 강을 건너 전장 상황에 대한 장계를 올려 보고합니다. 당시 왜적의 머리는 궁공의 근거로 사용되었는데요. 조정에서는 마침내 이일의 죄를 용서해주고 왜적의 머리는 남쪽 성문에 매답니다. 이로써 더 이상 기대할 것이 없어진 선조는 도성을 비우고 피난할 것을 마음먹었고 그것을 반대하는 신하들과 논쟁을 벌여가게 됩니다.